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 박윤주 외교부 제1차관이 11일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열린 한미일 외교장관회의에서 일본의 이와야 다케시 외무상과 미국의 마코 루비오 국무장관과 함께 기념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한국, 미국, 일본은 안보와 경제 분야에서의 협력을 더욱 강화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박윤주 차관은 마코 루비오 미국 국무장관과 이와야 다케시 일본 외무상과 함께 한미일 외교장관회의를 개최하여 3국 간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회의는 지난 4월 나토 외교장관회의 이후 약 3개월 만에 열렸습니다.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진행된 아세안 관련 회의에 참석 중이던 박 차관은 미일 외교장관과 긴밀한 협의를 거쳐 이번 3자 회동을 성사시켰습니다. 외교부에 따르면 한미일 3국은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 목표를 재확인하고 긴밀한 공조를 바탕으로 대북 억제력을 유지하며 안보 협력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인도 태평양 지역의 평화와 안정을 유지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박 차관은 남북 간 긴장 완화와 대화 재개를 위한 한국의 노력을 설명하며 미일 측과도 협력을 강화해 나가자고 제안했습니다. 3국은 에너지와 조선 분야 협력뿐만 아니라 핵심 광물 공급망 안정 및 인공지능 등 신기술 분야에서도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박 차관은 최근 한미일 기술 리더 연수 프로그램과 제2차 미래세대 리더 서밋 등 차세대 교류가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3국은 이러한 추진력을 바탕으로 한미일 협력의 미래 동력을 더욱 공고히 할 필요성에 공감했습니다. 앞으로도 한미일은 각급에서 지속적으로 소통하며 협력의 구체적 성과를 창출하기 위해 노력할 계획입니다. 박 차관은 3국 간 단결을 더욱 공고히 하여 가시적이고 실질적인 성과를 이끌어내길 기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